안녕하세요, 주디입니다. 오늘 간식은 아이스커피와 꿀떡입니다. 그럼 오늘 드로잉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완전 귀여운 이 고양이를 그릴 건데요. 오일 파스텔로 세밀한 동물 털을 표현하는 저의 쉬운 꿀팁 알려드릴게요. 이런 컬러들로 채색할 계획입니다. 저는 보통 어떤 톤으로 그릴지 이렇게 먼저 구상을 한 후에 작업을 하는 편입니다. 오늘은 폴루벤스 오일파스텔과 문교 오일파스텔을 함께 써줄게요. 폴루벤스 마카롱 컬러가 채도가 살짝 낮고 컬러톤이 예뻐서 밝은 톤을 쓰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문교에 비해 굉장히 무른 편입니다. 이렇게 민트 컬러로 배경을 채색해줍니다. 고양이 뒤에 의자도 cool gray 톤으로 칠해주었어요. 배경색이 살짝 아쉬워서 조금 진한 청록색을 얹혀주었어요. 찰필로 블렌딩을 해줍니다. 저는 보통 블렌딩할 때 찰필을 자주 사용해요. 이제 고양이 얼굴색 중에 가장 밝은 톤을 칠해줄 건데요. 이때 털의 결의 방향으로 칠해주어야 자연스러운 털 표현이 됩니다. 귀 안쪽 진한 부분을 칠하기 전에 찰필로 블렌딩 먼저 해준 후 칠해주어야 합니다. 뒤에 보여드릴 테지만 세밀한 털 표현을 하려면 밝은 컬러를 잘 깔아주어야 합니다. 고양이 무늬는 밝은 그레이를 먼저 깔아주었어요. 핑크 그레이와 함께 섞어가면서 자연스럽게 컬러를 잡아주세요. 이제 dark gray로 무늬를 더 확실하게 표현해 볼게요. 계속해서 털의 결을 살리면서 칠해줍니다.
코는 salmon 컬러로 표현했습니다. 경계 부분을 핑크 gray로 자연스럽게 블렌딩해주고 밝은 부분을 화이트 컬러로 블렌딩해 주었어요. 이제 나머지 무늬와 어두운 털 부분을 마저 칠해주어요. 이제 찰필로 블렌딩 해줄 건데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털의 결의 방향으로 블렌딩 해주세요. 이때 모든 부분을 빈틈없이 문질러주는 것이 아니라 약간의 여유 부분을 주면서 털을 표현합니다. 조금씩 더 자연스러워지고 있죠? 그리고 이제 브라운 컬러로 무늬 부분을 또렷하게 해줄 건데요. 이때 주의할 점은 이렇게 파스텔을 묻힌다는 생각으로 손에 힘을 빼고 살살 묻혀주세요. 그러면 아까 결 방향대로 블렌딩 했을 때 블렌딩이 안 된 부분들이 튀어나와 있어서 그 부분에만 파스텔이 묻게 되죠. 그러면 털이 더 세밀하게 표현됩니다. 오일파스텔 특성상 세밀한 표현이 어려운데요. 이렇게 찰필을 다양하게 잘 활용해서 세밀한 부분을 표현할 수 있어요. 제가 이전에 그렸던 등대에 있는 바다 그림에서도 등대가 작고 세밀한 표현이 있어서 찰필로 표현해 주었답니다. 지금처럼 털이 거칠어 보이면 면봉으로 살살 힘을 빼고 블렌딩 해주세요. 힘을 빼야 털이 뭉개지지 않아요. 더 세밀한 부분은 찰필에 이렇게 파스텔을 묻혀서 그려줍니다.
고양이 눈을 그려줄게요. 여기도 세밀한 부분은 찰피를 사용해서 그려줍니다. <laughs> 틀린 부분은 이렇게 색을 다시 얹혀주면 됩니다. 고양이 눈이 여러 가지 색으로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좀 그렸어요. 또 여기 틀린 부분은 칼로 긁어내줍니다. 오일 파스텔은 수정이 좀 편해서 좋은 것 같아요. 이제 검은 눈동자 부분 그려주고 블렌딩 해준 다음 여기 경계 부분은 또렷해서 유성펜으로 마무리해 줄게요. 이제 눈동자 빛반사는 포스카펜 화이트로 그려줍니다. 얼굴이 좀 아쉬워서 어두운 부분을 한 번 더 칠해주었어요. 이제 마지막 테이블입니다. 아래쪽이라 그리면서 손에 묻기 때문에 마지막에 칠해주었어요. 마지막 수염 그리기. 이때 커터칼이나 조각칼을 이용해서 표현하고자 하는 털 모양대로 긁어주세요. 이렇게 긁어내면 처음 깔아준 밝은 컬러만 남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면봉으로 자연스럽게 정리해 주었어요. 끝! 정말 간단하죠? 드디어 완성되었어요. 너무너무 귀엽게 턱을 대고 쳐다보는 깜찍한 고양이 그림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다음에도 나 보러 와줄 거죠? 히히히히히.